나라 사랑 만국 합의의 발행에 점하여 우리들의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두 손을 합당하여 다짐하면서 하늘만큼 땅만큼 신한국 정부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에 평화수호의 믿음을 우리에게 전한 선조들을 추모하면서 아날로그 문명사회에서 디지털 문명사를 사회로 전환, 행성된 집단적 안전 보장을 위한 신개념의 사고력으로 행성된 동부가 신한국 연방의 안녕과 번영을 보장하는 국제평화유지군에 통제하여서 현재와 미래 세대 앞에 신한국에 대한 책임감을 고모하면서 한달의 국민 경제 성장을 1% 달성해서 연간 12% 달성하는 신한국 연방 정부 내부와 외부로 통용되는 만국합폐를 발행할 예정이다. 신한국 연방 정부 70년간 초대 대통령 이우성 대상 감사합니다.